안녕하세요, 글로우팩토리 본점입니다. 이번 시공 차량은 K5 DL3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죠. 더 뉴 K5 삼 세대 차량 작업 진행을 했고요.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순정 엠비언트 옵션이 있는 차량인데, ambient가 광량이 많이 약하기도 하고 이제 라인들이 서로 다른 위치에 있어가지고 일체감이 없어서 엠비언트 작업하러 방문을 해주셨어요. 간단하게 작업 내용이랑 작업 방식 추가 옵션 설명을 해드리면, 작업은 글로우 모션으로 작업 진행됐고요. 이제 작업 방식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저희가 K5 DL3 차량 작업 진행을 할 때 아크릴 방식이랑 수제 몰딩 방식을 주로 택해서 작업을 진행했는데, 이제 이전에 저희가 포스팅했던 글에서 보시면은 비노출 방식으로 된다고 포스팅을 했을 거예요. 그거랑 동일하게 이 차량도 비노출로 작업이 진행됐고요. 라인 잠깐 보여드리면은 도어에 크롬 라인 밑으로 이렇게 쭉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랜저 아이지처럼 도어에 있는 크롬 몰딩 밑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도 기존 크롬 몰딩 아래로 이렇게 가공을 통해서 좌우측에 동일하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는 밑에 하단에 하이 글로시가 있어서 하이 글로시 부분에 ambient가 반사되면서 두 줄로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 이제 전멸을 시켜서 보여드릴 건데요. 보시면은 도어에 있는 이 크롬 몰딩 밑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멀리서 봐도 순정 차량 상태 그대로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비노출 작업의 제일 큰 장점이 간접 조명식으로 이제 도어나 아니면은 대시보드 같은 이런 트리밍 안속으로 엘이디를 집어넣어 가지고 매립을 시키기 때문에 ambient를 끄게 되면 순정 상태랑 거의 동일한 모습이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대시보드도 그냥 순정 ambient만 켜져 있는 느낌으로 이렇게도 가능하고요. 다시 점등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ambient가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순정 ambient만 있는 상태랑 ambient를 추가로 작업을 해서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제 고민하시고 계신 분들은 이 영상 통해서 이제 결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추가 옵션 같은 경우에는 도어 하단 포켓 들어가 있고, 이제 도어에 회오리 스피커, 저희가 아크릴로 직접 제작하고 있는 회오리 스피커 들어가 있고, 풋등 일 열 이제 앞에랑 뒤에 이 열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제 기어박스 쪽에는 수납함, 이제 무선 충전 패드가 있는 쪽에 어두워가지고 엠비, 엠비언트 추가 작업 들어갔고, 이제 다이얼, 이제 기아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이얼로 매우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다이얼 작업을 많이들 하세요. 그래서 기어 다이얼 작업돼 있고, 컵홀더 이제 글로우윙이라 해서 후크 부분을 엠비언트 나올 수 있는 제품으로 one-in-one으로 교체를 해서 작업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간단하게 글로우모션 기능이랑 어플 쓰는 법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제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일상에서 제일 많이 쓰는 기능들을 주로 보여드릴 거고, 우선 깜빡이 켜시면 이런 식으로 일렬 도어랑 같이 반응을 한다 보시면 돼요. 다이얼이랑 풋등은 이제 각 도어 쪽 방향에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볼 수 있고, 도어를 열면 이런 식으로 도어 열림 있고, 공조기 같은 경우에는 킨 상태에서 온도 조절 해주시면은 통합 모드에서는 양방향, 이제 분할 모드에서는 개별로 각 방향 따라 움직이고요. 그리고 기어 변속 세레머니 보여드리면, 변속 시에는 이렇게 변속 세레머니 전체적으로 한번 하고, 후진 시에는 핸들 돌리는 방향에 이렇게 도어 트림에 표시가 돼서 핸들을 얼만큼 돌렸는지 확인 가능하다 보시면 돼요. 이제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라서 스포츠를 잘 안 쓰긴 하는데, 이제 가솔린 차량, 이제 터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모드를 쓰시는 분들 꽤 있으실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대시보드가 하얗게 변하고, 일정 속도가 올라가게 되면 빨간색 게이지가 나와서 알피엠 게이지 따라 같이 반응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에코나 다른 커스텀으로 바꾸게 되면 원래 ambient로 돌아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다른 기능들 같은 경우에는 자세하게 제가 설명한 건 다른 영상에 이제 좀 길게 찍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참고해서 사용하는 거 써주시면 되고요. 순정 엠비언트 연동해서 쓰는 거 잠깐 보여드리면, 밝기도 이런 식으로 다 연동돼 있어서 순정처럼 사용 가능하고, 색깔도 단색깔 다 사용 가능하고, 저희 프로그램 색깔 들어가 있는 것도 다 이렇게 반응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어플 같은 경우에는 메인에서 글로우모션 차량은 이제 저희 관리자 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선택 색상 두 가지만 써주시면 되고, 선택에서 순정 연동은 순정 내비 컨트롤이고, 이제 여러 가지 컬러 움직일 수 있는 프로그램 다 있고요. 단색은 순정 엠비언트 없는 색깔 사용할 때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라데이션 밑으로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여기서 레인보우 커스텀 같은 경우는 제가 맨 처음에 보여드리고 있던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댄스 모드는 제가 말을 할 때마다 이렇게 조금씩 반응을 하는데 이 기능은 노래 틀면은 반응을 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기능을 활성화를 해놓고 노래를 트셔야지만 반응을 하고, 따로 이렇게 ambient로 바꾸게 되면 반응 안 한다고 보시면 돼요. 밝기 설정은 이제 댄스 모드 밑에 있지만 통합으로 메인 밝기 같은 경우에는 순정 내비가 컨트롤하고 있어서 순정 내비에서 컨트롤 하시면 되고요. 밑으로는 기능들 색깔 변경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색깔 변경 실시간으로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기능 on off 해서 원하시는 기능들만 on off도 가능하고요. 색깔 같은 경우에는 색상에서 이제 단색 설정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설정 가능하고, 밑에는 프로그램 색깔들 커스텀 가능해서 자유롭게 커스텀 해주시면 되고, 맨 밑에 스피드 조절은 이제 색상 변환되는 속도 조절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세레머니 보여드리면 굿바이는 뒤에서 가운데로 이렇게 모이면서 끝나고요. 시동 걸면 가운데에서 뒤로 스타트하면서 엠비언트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잔액이 부족합니다. 잔액이 영 원입니다.
이제 굿바이 세레머니 이후에는 ambient는 꺼져 있지만 모듈은 한 이십 초 정도 차량 시동 끄고 완전 전원이 차단되게 되면은 엠비언트 모듈까지 다 차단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따로 시동 걸기 전까지 ambient는 반응 안 하기 때문에 어, 방전이나 이런 거 걱정 안 하시고 그냥 순정처럼 생각하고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